예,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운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육 회 부산광역시 동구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먼저 의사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선 의사계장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계장 김민선입니다. 의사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삼백육 회 임시회 집회사항입니다. 이번 임시회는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 집회 공고되어 소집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사항입니다. 칠월 팔일 부산광역시 동구의회 위원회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의안 두 건이, 칠월 십일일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 지원 촉구 결의안이 의원 공동 발의로 각각 접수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동구청장으로부터 부산광역시 동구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의안 다섯 건이 접수되어 해당 상임위원회로 회부하였습니다. 이상 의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의사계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안건 상정에 앞서 동구의회 회의규칙 제사십육 조 제일 항에 따라 이번 회기의 회의록 서명 의원을 지명하겠습니다. 순서에 따라 김희재 의원과 안종훈 의원께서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건을 상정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삼백육 회 부산광역시 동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 회기는 운영총무위원회에서 협의된 바와 같이 오늘부터 칠월 이십이일까지 사 일간으로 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회기 중 의사일정은 배부해드린 의사일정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이 년도 주요 업무 계획 보고의 건을 상정합니다. 추성종 부구청장님 나오셔서 간부 공무원 소개와 이천이십이 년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부구청장 추성종입니다. 존경하는 이상욱 의장님 그리고 의원 여러분, 지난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지역 주민들의 뜨거운 지지와 성원으로 제구 대 동구의회 의원으로 당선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새롭게 출범한 민선 팔 기 집행부는 국민의 대표기관인 의회를 늘 존중하고 긴밀한 협력관계를 유지하며 새로운 동구를 완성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의원님들께서도 아낌없는 성원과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그럼 구정 업무 보고에 앞서 우리 구 간부 공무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안진모 행정문화국장입니다. 최미영 일자리복지국장입니다. 윤재갑 도시관리국장입니다. 김유정 보건소장입니다. 김현우 기획감사실장입니다. 박종필 행정자치과장입니다. 차재권 시민소통과장입니다. 이병환 문화체육관광과장입니다. 오석수 문화교, 아, 교육운영과장입니다. 김대수 세무일과장입니다. 강병욱 세무이과장입니다. 손숙희 민원회계과장입니다. 김희순 일자리경제과장입니다. 장미화 복지지원과장입니다. 윤성자 생활보장과장입니다.
오주영 행복가정과장입니다. 박영환 자원순환과장입니다. 노영인 도시전략재생과장입니다. 박해천 안전도시과장입니다. 한은정 교통행정과장입니다. 정태원 건축과장입니다. 황도상 건설과장입니다. 유명학 토지정보과장입니다. 이어서 열두 개 동의 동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공영숙 초량 일 동장입니다. 최미란 초량 이 동장입니다. 성현희 초량 삼 동장입니다. 김영옥 초량 육 동장입니다. 진희정 수정 일 동장입니다. 허미숙 수정 이 동장입니다. 김현미 수정 오 동장입니다. 이소영 자천동장입니다. 홍훈란 범일 일 동장입니다. 김나현 범일 이 동장입니다. 이인옥 범일 오 동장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간부 소개를 마치고 지금부터 금년도 하반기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배부드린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주요 업무 계획 일 페이지 일반 현황부터 사 페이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주요 성과는 책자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오 페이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주요 업무 계획입니다. 올해 우리 구 민선 팔 기 구정 비전은 북항시대 동구 꿈을 현실로라고 정하고 구정, 비전 실현을 위한 구정 목표는 희망을 디자인하는 명품 동구, 마음으로 다가가는 복지 동구, 즐겁고 신명나는 활력 동구, 미래를 열어가는 스마트 동구, 주민과 함께하는 공감 동구로 하여 추진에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다음 역점 시책별로 하반기 계획을 순서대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다음 육 페이지 첫 번째, 안전하고 쾌적한 삶이 있는 안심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노후 주거지 주거 환경 개선 사업, 집수리 지원 사업, 고지대 에스컬레이터 및 모노레일 확충 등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쾌적한 도시 인프라를 조성하겠으며 관내 보행 환경 개선 사업 및 고지대 계단 정비 등을 추진하여 걷고 싶은 편안한 보도 환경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관내 위험 골목길을 주민 모두가 안심하고 다닐 수 있도록 골목길 정비 사업에도 매진하겠습니다. 다음 칠 페이지 안전하고 살기 좋은 도시 환경 조성을 위하여 불필요한 주거 환경 개선 지구 해제, 재개발 재건축 사업 지원 및 경사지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 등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방범용 씨씨티비 확충 관리로 도시 안전망을 구축하고 통합관제센터를 효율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부족한 주차 공간을 확충하고 주민 불편 교통체계는 편리하고 안전하게 개선하여 주민이 공감하는 교통환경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팔 페이지 두 번째, 계층과 세대를 아우르는 복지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초고령 사회에 대응하는 지역사회 통합 돌봄과 사회 고립 가구를 위한 희망동행 사업, 생애 주기별 복지급여 서비스를 선제적으로 운영하여 주민의 삶에 빛이 되는 희망복지를 실현하겠습니다. 어르신과 베이비 부머를 위한 일자리 사업, 어르신 여가문화생활 프로그램, 거동 불편 어르신 식사 배달 등을 운영하여 어르신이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인복지에도 힘쓰겠습니다. 다음 구 페이지 장애인 사회 참여 및 근로기회 제공을 위한 장애인 보호작업장 건립을 조속히 추진하고 일자리 사업, 안정적인 생활 지원, 사회 참여 행사 등을 추진하여 장애인 복지 증진과 인식 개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성 친화도시 재지정, 동구 여성을 위한 유형별 맞춤 정책, 일 인 가구 커뮤니티 활동 지원 사업 등 평등한 일상에서 시작하는 가족 행복 실현을 위해 지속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등 감염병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행복한 걷기 사업, 비만 예방관리 사업 등 구민 건강 안전망을 구축하여 사람 중심의 행복 건강 도시를 구현하겠습니다. 다음 열 페이지 세 번째, 지역과 상생하는 활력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일자리 매칭 정보 제공으로 고용 안전망을 강화하고 지역 고용 위기를 해소하여 중장년 취업 지원 사업 및 동구 일자리 복지센터를 본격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북항 이 단계 개발에 따른 새로운 일자리에 동구민 우선 채용 확대 노력과 지역 청년을 위한 맞춤형 정책 추진으로 더 경쟁력 있고 지속 가능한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 노력하겠습니다. 시장별로 차별화된 프로젝트를 추진하여 관내 전통시장과 골목 상권의 활력을 도모하겠습니다. 다음 십일 페이지 사회적 경제 민관 협업체계 구축 사업을 추진하고 아카데미 개최 및 활성화 지원 사업 등을 통하여 사회적 가치를 공유 확산하겠으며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사업 모델을 발굴하여 지속적으로 사회적 경제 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정부의 에너지 기본계획에 부합하는 지역 특성에 맞는 에너지 기본계획을 수립 완료하고 우리 구의 지속 가능한 에너지 사업 정책 기반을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주민 친화 산림약수터 정비, 생동감 넘치는 가로 경관, 산림 휴양 공간 등을 조성하여 도심 속 쾌적한 녹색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다음 십이 페이지 네 번째, 멋과 감성으로 품격을 제고하는 관광문화도시를 조성하겠습니다. 부산 대표 축제인 제십구 회 부산 차이나타운 문화축제를 시월에 개최하고 찾아가는 힐링 콘서트, 웹툰 이바구길 페스타 등 다양한 문화행사를 개최하겠으며 지역 예술인 창작활동 지원, 동구 문화원 및 문화학교 운영 지원 등으로 지역 문화예술 활성화 사업도 지속 추진하여 함께 즐기는 문화예술 도시를 조성하겠습니다. 또한 부산 진성정비공사, 전통사찰 보수정비 사업 등 지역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보존하겠습니다. 다음 십삼 페이지 감동과 즐거움이 있는 관광도시를 만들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강소형 잠재관광지인 명람브랜드 연구소 운영을 활성화하고 노후화된 관광시설 개선 등을 통하여 관광도시 기반을 확충하겠으며 부산항 달빛 힐링캠프 운영 등 관광 활성화 사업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아이와 가족 모두 즐기는 신개념 놀이터를 조속히 마무리하고 다양한 생활체육 프로그램 운영, 노후 동네 체육시설 정비 및 신규 운동기구 설치 등 생활체육 저변 확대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십사 페이지 다섯 번째, 꿈과 희망을 키워가는 스마트 교육도시를 조성하겠습니다. 아동이 즐거운 상생협력 놀이 사업, 이바구 놀이터, 어린이 복합문화공간 조성 사업 등 아이들이 꿈과 희망을 키우는 환경을 조성하고 통학 여건이 불편한 학생들을 위한 통학버스 확대 운영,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 조성, 진로교육 지원센터 운영 등으로 경쟁력 있는 교육 환경을 만들겠으며 평생학습 정규 강좌, 성인 문해교실 운영으로 배움이 일상되는 평생학습 사업을 내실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다음 십오 페이지 동구 청년대학 장애인 평생학습 사업, 평생학습 빌리지 지원 사업 등으로 사각지대 없는 촘촘한 평생학습을 추진하겠습니다. 주민 누구나 일상생활에 필요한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 및 취업 연계 교육까지 스마트한 주민 디지털 학습 문화를 확산해 나가겠습니다. 주민 모두가 누리는 독서 문화 확산을 위하여 더 나눔 작은 도서관 어린이 문화 복합문화공간을 차질 없이 마무리하고 다양한 도서관 프로그램 운영 및 독서문화 서비스 확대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십육 페이지 여섯 번째, 북항 시대를 준비하는 열린 도시를 구현하겠습니다. 북항 재개발 일, 이 단계 사업, 이공삼공 월드 엑스포 부산 유치 등 우리 구 일원에서 활발히 추진되고 있는 대형 국시책 사업은 관계기관과의 긴밀한 협조 체계를 구축하여 지역 발전의 핵심적 인프라로 조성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다음 십칠 페이지 우리 구의 도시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기 위하여 빅데이터 분석 공유 통합 플랫폼 구축 운용, 용역, 인구 감소, 지방소멸 대응 종합계획 수립 용역 등을 실시하여 빅데이터에 기반한 도시발전 정책과 실효성 있는 중장기 인구 활력 정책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현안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하여 국시비 예산을 확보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으며 새로운 동구를 위한 유연한 조직 문화 조성에도 힘쓰겠습니다. 구청장 동순방 등 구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찾아가는 주민 참여 예산, 동행정 역량 강화 등 참여와 소통으로 진정한 주민자치를 실현하겠습니다. 사회약자를 배려한 국민행복민원실, 하요야간 민원실 운영으로 구민이 체감하고 하는 촘촘하고 다양한 행정서비스를 추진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금년도 하반기 주요 업무에 대해 간략히 보고 드렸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상위원회 시 실국 소별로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고드린 각종 사업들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여러 의원님들의 많은 협조와 성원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민선 팔 기를 맞아 취임하신 김진홍 구청장님을 비롯한 육백여 공무원들은 우리 모두가 꿈꾸는 미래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 모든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이상욱 의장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의 활발한 의정 활동은 물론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주성종 부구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 지원 촉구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김미연 의원으로부터 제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미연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김미연 의원입니다. 이천삼십 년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지원 촉구 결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결의안은 의원 전원이 공동 발의하였으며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가 동구의 미래를 위하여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는 도약의 기회로 보고 성공적인 유치를 위한 동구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분위기 조성을 위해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결의안을 통해 구의회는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동구는 동별협의체 구성 운영 및 다양하고 체계적인 홍보 활동과 재정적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촉구하려는 것입니다. 결의안 내용은 위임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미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 지원 촉구 결의안에 대하여 질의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질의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표결은 이의 유무로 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 지원 촉구 결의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이의가 있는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방금 처리된 결의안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의문 낭독은 김미연 의원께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발언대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 지원 촉구 결의안. 동구민들은 부산 북항 일대에 개최 예정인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가 동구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에 걸쳐 한 걸음 더 발전할 수 있는 도약의 기회이며 나아가 국가 발전의 디딤돌이 될 계기로 보아 우리 북항에 반드시 유치될 수 있기를 절실히 바라고 있다. 동구는 부산항 일대에서 부산 월드엑스포가 개최될 경우 성공적인 행사가 될 것임을 확신하고 동구민들의 성공적인 유치를 바라는 마음에 동참하여 유치 홍보 활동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과 행정력을 모아주길 촉구한다. 이에 우리 동구의회는 전 구민의 염원을 담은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의 성공적인 유치를 위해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 특별위원회를 구성할 것을 결의하며 전폭적인 유치 지원을 위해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동구는 동별협의체를 구성 운영하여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 지원에 총력을 기울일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하나, 동구는 모든 역량을 집중해서 부산 월드엑스포를 유치하기 위한 다양한 홍보 활동에 앞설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하나, 동구는 이공삼공 부산 월드엑스포가 동구 발전에 미치는 영향을 무겁게 인식하고 유치 활동에 대한 적극적인 재정 지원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구일 부산광역시 동구의회 의원 일동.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사 항 회의건을 상정합니다. 상임위원회 활동을 위해 내일부터 칠월 이십일일까지 이 일간 휴회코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고 제이 차 본회의는 칠월 이십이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에 이 자리에서 개회하겠습니다. 이만 산회를 선포합니다.